중국에서 충격적인 차량 돌진 사고가 발생했다는 소식입니다. 사상자만요, 무려 일흔여덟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서 기자, 도대체 왜 벌어진 사고인데 이렇게 좀 사상자가 많이 발생한 거죠?
네, 저도 참 이 소식을 접하고 믿기지가 않았는데요. 어, 현지 시간으로 그제입니다. 이제 중국 남부 광둥성 주하이시 체육센터에서 이 육십 대 남성이 차를 몰고 돌진한 건데요. 어, 저희가 준비한 영상으로 당시 상황이 어땠는지 볼게요. 이제 주변에 편한 복장을 하고 걷, 걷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바닥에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누워 있고 곳곳에는 이제 심폐소생술을 하는 사람들도 이렇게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화면도 정말 이리저리 흔들리면서 당시 상황이 얼마나 급박했는지 이제 보고, 어, 볼 수 있는 장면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많은 이제 앰뷸런스와 이제 뭐 경찰차들이 몰려와서 당시 상황이 급박했다는 장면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때 서른다섯 명이 숨지고 마흔세 명이 다쳤습니다. 왜 피해가 컸냐면요. 당시에 이곳에 저녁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어, 누리꾼은 분노했습니다. 일부는 사형을 요구할 정도로요.
참 영상만 봐도 상당히 끔찍한데 그러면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향해서 돌진했던 차량 운전자는 도대체 왜 그랬던 겁니까?
네, 이 운전자의 신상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예순두 살, 어, 남성 판모 씨입니다.
네.
이 판 씨는 체포 과정에서 자해 시도를 했다고 해요. 이 중국 경찰은 판 씨가 이혼하고 나서 이 재산 분할에 불만을 가지고 범행을 저지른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요? 예.
어, 현지 경찰에 따르면요, 해당 차량에서 흉기가 발견됐다고 해요. 아, 아직 구체적인 조사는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는데, 어, 범행 동기를 두고요. 그동안 쌓여온 사회적 불만이 폭발하면서 이 불특정 다수를 겨냥했다, 이런 가능성도 나옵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자신이 저지른 죄를 씻을 수는 없겠죠. 어, 중국 현지에선 사고 현장을 찾아서 꽃을 두고 가는 등 추모 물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중국 현지에서는 이번 사건을 두고 뭐 당국이 이번 사건을 은폐하려고 했다, 축소하려고 했다 이런 의혹이 불거지더라고요. 이건 왜 그런 거죠?
네, 어, 왜 그런가 하면요. 이 사고가 이제 중국 최대 규모의 에어, 에어쇼를 하루 앞두고 이제 벌어지, 이제 벌어졌기 때문입니다. 어, 중국은 사회적으로 충격이 큰 사건이 발생하면 보도를 통제하는 경우가 종종 있잖아요.
네.
어, 그러다 보니까 관심이 이제 이 에어쇼가 아닌 사고로 쏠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이런 우려 섞인 분석이 나왔던 겁니다. 사고 직후에도 보면요, 이 당국의 검열을 받지 않은 이 엑스에는 혈원을 이제 물청소하는 영상이 올라오기도 했고요. 근데 이제 검열을 거치는 중국 소셜미디어엔 영상과 사진이 올라왔다 삭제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요? 예.
다만 이번 사고와 관련해서요, 이제 시진핑 주석은 부상자를 구하고 범죄자를 엄중하게 처벌하라, 이렇게 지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상당히 충격적인 사건이 아닐 수 없는데 어쨌든 제대로 된 조사가 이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